우리는 내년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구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외국인에게 지방선거 투표권을 부여하는 것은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에 대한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그들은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가 정의하는 국민입니까? 아닙니까? 이천오 년 노무현 정권 외국인에게 지방선거 투표권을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십칠 년 지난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외국인 유권자 십이만 칠천여 명 중 칠십팔 점 칠 퍼센트가 중국인이었습니다. 사실상 중국인을 위한 제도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의 영주권자 중 중국 국적자가 팔십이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중국인의 비율은 더, 더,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월부터 무비자로 중국인 관광객을 받습니다. 관광객을 늘리고 관광사업을 확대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많은 국민의 두려움을 무시한 채 관광사업 핑계로 만든 무비자가 답이 아니라 관광자원, 외국인 유입을 위한 긍정적인 경쟁력을 강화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무비자 입국 한시적이라지만 영구적으로 가기 위한 테스팅 과정, 그 발판의 느낌, 이 기시감은 저만의 걱정입니까? 국민들이 두려워합니다. 중국 십사억 인구, 중국인의 본격적인 인해 전술을 펼친다면 대한민국 주권 지켜낼 수 있겠습니까? 상호 호혜주의도 웃긴 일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십이만 명이 중국의 투표권을 얻는다 해도 모래알도 되지 않는 규모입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은 국민 주권이 보장된 자유민주주의 국가도 아닙니다. 국민 세금으로 값을 치르는 외국인의 의료보험 혜택, 이천이십삼 년 중국인 건강보험 재정 수지, 수지는 육백사십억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대출 규제 등의 허점을 이용해 대한민국 영토를 합법적으로 쉽게 사들이고 있는 외국인의 부동산 매입 문제 등 세계는 총칼 없는 전쟁 중입니다. 우리는 결단이 필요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오천만 국민의 주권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천사백만 헥타르의 작은 영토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려야 할 골든타임입니다. 국민의 주권부터 제대로 보호하기 바랍니다. 국민이 낸 세금으로 특정 국가의 주민을 향한 매표 행위를 멈추기 바랍니다. 만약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이 특정 국가의 국민에게 직간접적으로 혜택을 부여하기 위해 우리 영토를 돈으로 살 권리, 국민 세금으로 의료보험 혜택을 누릴 권리, 국민이 아님에도 투표권을 행사할 권리 등 국민이 아닌 자들의 권리를 계속 확대해 간다면 이재명 정권 역시 그 수명을 다하지 못할 것입니다.